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 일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근로장려금이 지급됩니다. 이번 입금은 새벽부터 순차적으로 진행되며 국세청으로부터 안내받은 계좌로 자동 입금됩니다. 근로장려금은 저소득 근로자와 자영업자에게 지급되는 현금성 지원으로 가구 형태와 연소득에 따라 최대 이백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지급은 정기 지급 대상자 중 심사 완료자에게 우선적으로 이뤄지며 신청 당시 계좌를 정확히 입력하지 않은 경우 지연되거나 지급되지 않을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문자 안내를 받은 분들은 문자에 명시된 날짜와 계좌를 꼭 확인하고 국세청 홈택스 또는 손택스를 통해 지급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입금 확인 방법은 간단합니다. 통장 입출금 내역을 조회하거나 홈택스 마이홈택스 메뉴에서 근로장려금 조회를 선택하면 됩니다. 혹시 지급이 되지 않았거나 누락되었다면 유월 말부터 칠월까지 지급 보류 안내가 나올 수 있으며 이 경우 별도 보완서류 제출이 필요합니다. 정부는 이번 근로장려금 지급이 고물가고금리 상황에서 서민 가계의 숨통을 틔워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본인의 통장을 확인해 보세요. 잠깐의 확인이 생활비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